지난 삼월 사일 맨시티를 만나 뺨을 시계도 얻어맞은 맨유는 구 일 에버튼을 홈으로 불러들였다.
우린 투톱이지만 투톱이 아니다. 알겠나, 맥이든 병?
예, 캡틴. 저번처럼 돌격해서 골을 넣으면 될깝쇼.
빙신아, 투톱이지만 투톱이 아니라니까. 우린 공격수처럼 보이며 최종 수비를 우리에게 유인하고 전마들에게 볼을 밀어넣는 역할이라고.
예, 전마들은 빠르기만 하지 결정적으로 골을 넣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저랑 비슷하거나 제가 더 많이 넣는다고요.
그건 방법이 있으니 맥이든 병은 일단 시키는 것만 잘하도록.
예.
오, 지금이야. 찔러스볼.
예, 예. 받아라, 래시포드고 저 가르나초요.
와나 나의 먹이다.
이 자식 빠르기만 하지 슛은 없어. 걱정 말라고.
옳거니 예상대로 흘러간다. 가르나초, 이제 그날 밤의 훈련을 떠올려라. 스톱, 가르나초. 자, 수비가 발을 가져다 댔다. 그럼 어떻게 해?
제, 제쳐서 슛.
아니지. 너 슛하면 노아웃.
그럼 페 패스.
아니지, 아니지. 답답한 새끼야. 너 타이밍 좋게 패스 잘해.
그럼
냅다 픽하고 쓰러지란 말이야. 드리블 잘 치고 페널티 박스 안에 잘 우겨 들어가잖아. 잘하는 걸 이용하자고. 쉽게 가자, 쉽게. 써봐, 어떻게 하라고?
픽 하고.
픽하고 쓰러진다.
그렇게 피케이 머신으로 거듭난 가르나초의 대활약에 힘입어 이 대 영 완승을 거두었고 순위 싸움에서 떨어질 뻔한 맨유는 아직 간신히 매달려 있게 되었습니다.
나도 같이 가자.
Bass, kick, bass, flip, bass, kick, bass, flip.